운전자라면 한 번쯤 주차 때문에 끙끙댔던 경험 있을 텐데요. 또 평행 주차를 할 때마다 바퀴가 구십 도로 회전해서 딱 들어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해 본 적 있지 않으세요? 이렇게 상상만 하던 일이 곧 현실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지난 이십삼 일 현대모비스에서 공개한 영상인데요. 차가 개걸음을 하듯이 옆으로 쓱 움직이고 제자리에서 회전까지 합니다. 현대모비스에서 주차 불편을 해소할 수 있는 e-코너 시스템을 개발해 실제 차로도 테스트를 진행한 건데요. 시스템을 장착한 아이오닉 파이브 실증차가 서산 주행시험장과 인근 도로를 달리며 다양한 주행 모드를 시연해 화제가 됐어요. 먼저 차량 바퀴를 구십 도로 접은 채 개처럼 옆으로 움직이는 crab 주행과 네 바퀴를 각각 다른 각도로 펼쳐서 제자리 회전하는 제로턴을 선보이는데요. crab 주행은 비좁은 공간에서 평행 주차를 복잡한 핸들 조작 없이도 쉽게 할 수 있게 하고요. 제로턴은 막다른 골목을 돌아 나갈 때도 후진 없이 방향 전환이 가능해요. 또 사십오 도 각도로 비스듬하게 달리는 사선 주행과 운전자가 원하는 각도만큼 차량을 자유롭게 회전하는 피보턴 모습도 담겼는데요. 이 코너 시스템 적용 차량이 일반 도로를 달리는 것은 세계 최초라고 해요. 이 기술, 현실에서도 정말 가능한 건지 관계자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성공적으로 진행 중이며 상용화는 당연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실제 양산 차량이 채택되는 시점은 이천이십칠 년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고, 모비스 자체적으로 향후 이, 삼 년 내에 상용화 가능한 수준의 기술력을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일단 표면적으로 제일 와닿을 수 있는 거는 주차, 특히 평행 주차 부분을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게 아마 예, 시청자들이 보시기에는 가장 와닿는 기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현대모비스 관계자는 실증차가 도로주행에 성공하면서 막연한 미래기술로 여겼던 e-코너 시스템 기술 신뢰성을 높였다며 자율주행차 등 미래차에 적용하는 것이 목표라고 설명했는데요. 주차 공간이 좁거나 좁은 도로가 많은 곳에서는 정말 유용할 것 같네요. 이제 치킨마저도 편의점 치킨을 찾는 소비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편의점 삼 사의 올해 일 분기 치킨 매출은 작년에 비해 크게 상승했다고 하는데요. 씨유의 즉석 치킨 전체 매출은 전년 대비 육십이 점 이 퍼센트나 올랐고요. 지에스이십오의 치킨 매출은 전년 대비 삼십육 점 구 퍼센트나 올랐다고 해요. 세븐일레븐의 만쿠만구 치킨의 매출도 전년 대비 백오십 퍼센트나 상승했다는데요. 편의점 치킨이 이렇게나 사랑받는 이유, 최근 있었던 프랜차이즈 치킨의 가격 인상 여파로 보여요. 빅쓰리 프랜차이즈 치킨의 경우 일부 상품은 배달비를 포함하면 거의 삼만 원에 성큼 다가섰다는 이야기까지 나오는데요. 국민 음식 치킨이 사 먹기 부담스러운 음식이 되면서 가성비를 내세운 편의점 치킨이 소비자들에게 선택받고 있는 거예요. 과거에는 편의점 치킨이 프랜차이즈 치킨보다 맛이나 질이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많았지만 최근에는 주문이 들어오면 매장에서 튀겨 파는 방식을 사용하는 곳이 늘어나면서 프랜차이즈 치킨과 큰 차이를 못 느끼겠다는 반응이 많고요. 또 편의점 삼 사의 치킨 가격은 각각 구천구백 원, 만 천 원, 만 구백 원으로 치킨 빅쓰리 프랜차이즈의 후라이드 치킨보다 적게는 육천 원에서 많게는 만 천 원까지 저렴하다고 해요. 이에 비슷한 양을 합리적으로 즐길 수 있는 편의점 치킨이 소비자들에게 선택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느덧 사월의 마지막 주가 시작됐습니다. 다음 달에는 빨간 날들도 많으니까요. 우리 조금만 더 힘내보기로 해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